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트토크입니다. Hi guys, welcome back to Scented Talks. 가을이랑 겨울 계절하면 딱 떠오르는 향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추운 겨울에 딱 어울리는 달큰하고 따뜻한 커피 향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네 가지 커피 향수들이 뭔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일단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카페인이 몸에 맞지 않아서 커피를 마시면 배가 아파요. 그래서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유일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향기를 맡는 건데요. 다행히도 요즘에 여러 브랜드에서 다양한 커피 향들을 출시하더라고요. 근데 그 많은 커피 향수들 중에서 제가 톱 4로 먼저 시작하는 향수는 바로 Born to Stand Out의 Drunk Maple이에요. Born to Stand Out이라고 브랜드 이름만 들어보면 되게 외국하고 힙한 느낌인데 사실은 아닙니다. 한국 브랜드예요. 이미지 브랜드 자체가 조금 야식꾸리하면서 되게 파격적인 컨셉을 갖고 있거든요. 그중에 Drunk Maple도 술에 취한 메이플 시럽이라는 뜻인데요. 이름에 딱 나와 있듯이 술에 절인 메이플 시럽이랑 팬케이크 향이랑 커피 향이 살짝 섞인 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향을 맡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처음에는 약간 미국에 있는 브런치 카페에 가서 팬케이크를 시켜가지고 메이플 시럽을 듬뿍 그렇게 뿌린 다음에 후식의 입가심으로 이제 블랙 커피를 마실 때 그 블랙 커피 한 잔에서 나오는 여유와 그리고 전날에 친구들이랑 한 잔을 해가지고 약간은 알딸딸한 상태인 그 느낌이 딱 이 향수의 느낌인데요. 웬만한 커피 향들은 되게 달달하고 인공적인 느낌이 큰데 얘는 유일하게 블랙 커피? 뭐 약간 드립 커피 향이 잘 느껴져요. 그렇다고 해서 달달한 향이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이름에 적혀있듯이 Drunk Maple이잖아요. 초반에는 메이플 시럽이 듬뿍듬뿍 들어갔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흑당 버블이랑 커피 향이 함께 섞인 향이기도 한데 top note랑 middle note가 가고 잔향으로 남을 때 그 남는 드립 커피 향이 정말 매력적이라서 그런 잔향을 좋아하신다면 꼭 이걸 한번 시향해 보시길 바래요. Born to Stand Out은 줄여서 BTSO라고 하는데요. 되게 신기하게도 BTSO는 한국보다는 해외에서 지금 더 인기를 많이 얻고 있어요. 아마 컨셉이 워낙 파격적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특별한 향들 너무 좋아해서 가을이랑 겨울에 정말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갖고 있는 커피 향이 다 떨어지면은 무조건 이거 full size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이 향을 직접 시향해 보시고 싶다면은 센스쟁이님이 운영하고 계신 가로수길에 있는 센스 프레그런스 편집샵에서 직접 시향을 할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면 꼭 거기서 시향해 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자, 그럼 제가 다음으로 추천하는 톱 3의 커피 향은 러쉬의 Cardamom Coffee인데요. 이 향도 정말 독특하게 블랙 커피 향도 느껴지면서 후반으로 갈수록 약간 예거마스터의 향이 나는데요. 보통 예거봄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마시는데 어떻게 보면 오늘 커피 향 리뷰가 아니라 술 리뷰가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닙니다, 여러분. 커피가 주 노트긴 해요. 그래서 처음에 맡아보면은 블랙 커피랑 cardamom의 되게 spicy한 후추 느낌? 계피 느낌도 느껴지는데요. 그게 이제 middle note랑 잔향으로 넘어갈수록 되게 부드러운 살 냄새랑 약간의 술 냄새랑 약간의 뭔가 body oil 느낌도 나는데 아, 이 body oil이 어디서 나는 거지 했는데 노트를 찾아보니까 바로 알 것 같은 게 되게 특이하게도 올리브 오일 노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향이 기름진 향이 아니라 샤워를 하고 나서 보습을 하기 위해 body oil 같은 걸 바르잖아요. 그런 느낌이 잔향에서 되게 독특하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향을 하루 종일 뿌리고 다녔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낮에는 가로수길이나 연남동에 있는 되게 핫한 카페에서 커피를 이렇게 여유롭게 마시고 저녁에는 이제 친구들이랑 핫하게 예거밤을 마시면서 막 놀다가 이제 저녁에 막차 타고 들어와서 막 씻고 난 다음에 몸에 보습을 시키려고 body oil을 듬뿍 바르고 나서 잘 때 남을 만한 그런 커피의 잔향이 느껴져요. 뭔가 이 향수를 뿌리면 하루 종일 나의 일정들을 함께 할 만한 그런 향이 느껴져서 되게 독특하고 되게 마음에 드는 향이었는데 혹시라도 술 향이 불호시거나 또는 spicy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한다면 이거는 꼭 한번 시향해보시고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그리고 구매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꼭 결정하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그리고 저의 톱2 커피 향은 다남이라는 브랜드의 Vietnamese Coffee인데요. 일단 다남이라는 브랜드는 정말 생소하게 느껴지시죠? 아마 한국 채널 중에서 제가 처음으로 이 브랜드를 소개하지 않나 싶은데요. 다남은 일단 베트남에서 만든 브랜드예요. 근데 이 브랜드가 정말 독특한 점이 있다면은 베트남에서 느껴질 만한 그런 독특한 향들을 막 만들었는데요. 날씨가 쌀쌀해질 때 저희가 자주 찾는 베트남 쌀국수 알죠? Pho. 그 향도 향수로 만들긴 했는데 오늘은 베트남 쌀국수 향을 추천하는 게 아닌 커피 향이니 Vietnamese Coffee만 집중을 할게요. 베트남 여행을 가보셨다면 꼭 마시는 게 망고 스무디, 코코넛 커피 스무디, 그리고 그 중에 또 중요한 거는 베트남 커피인데요. 베트남 커피가 특이한 이유가 커피에 우유 대신 연유를 이렇게 왈칵 붓거든요. 근데 그 연유 특유의 달짝지근한 향이 이 Vietnamese 커피 향수에서도 잘 느껴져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처음에는 마치 스타벅스 매장에 딱 들어가자마자 열심히 볶은 그 커피 콩에다 연유를 듬뿍 얹은 그런 향이 느껴져요. 전 처음에 연유 노트가 들어갔다 해서 아, 너무 달지 않을까? 너무 카라멜 향이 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요즘에 또 날씨가 많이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칼 바람을 뚫고 가줄 만한 달달함이 있긴 한데 그보다는 더 매력적인 로스트 커피, 그 커피의 원두 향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 커피의 원두콩 그 자체의 느낌을 조금 찾고 계셨다 하면은 이 Vietnamese 커피 향을 한번 추천드릴게요. 다남이라는 브랜드는 지금 한국에도 무료 배송으로 전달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discovery kit으로 모든 향수들을 다 한번 시향해봤는데 저처럼 먼저 이렇게 시향을 해보시고 아, 이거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제 기억으로는 50ml랑 100ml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 영상 아래에 적어둘게요. 근데 그 향수를 하나 사면은 이 discovery kit에 샀던 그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게 돼서 지금 막 흥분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주는데 그만큼 제가 여태 맡아본 커피 향들 중에 가장 매력적인 향이라고 생각해서 소개를 드린 거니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은 이 다남 브랜드도 한번 알아가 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그리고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 number one 커피 향수는요. 바로 띠르르른뜬 아크로에서 Awake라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는 일단 향도 향인데 저한테는 좀 특별한 추억을 갖고 있어서 더욱 더 1등을 차지한 것 같아요. 일단 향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것도 블랙 커피 향인데 그냥 블랙 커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인슈페너 향에 되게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아인슈페너가 약간 black drip 커피랑 물을 섞어서 약간 아메리카노 맛에 살짝 나는데 거기 위에다 이제 크림을 얹을 때 아인슈페너가 되잖아요. 근데 이 향수가 딱 그 향이 나요. 제가 생각하는 쌉싸름하면서도 위에는 부드러워가지고 약간 한 잔 마시면은 바로 드라마 시크릿 가든에서 거품 키스 그 장면이 나올 것처럼 이 향수도 그렇게 약간 달달하고 되게 로맨틱한 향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여자들만 어울리느냐? 그건 절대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제 남자친구한테서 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작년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해줬는데 저보다 남자친구가 훨씬 이 향을 더 잘 쓰고 실제로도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향수에서도 cardamom이라는 살짝 spicy한 노트가 들어가 있어서 아인슈페너 위에 얹힌 그 크림 같은 느낌을 살짝 눌러줘서 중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내내 이 향수를 잘 뿌리고 다니긴 하지만 특히나 약간 센치해지고 약간 외로운 가을과 칼바람이 부는 그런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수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제 남친이 썸 타는 시절 때 이 향수를 뿌렸잖아요. 아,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일찍 사귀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향이고 썸녀 또는 썸남한테 잘 보이고 싶다면은 이 향수를 꼭 한번 뿌리고 나가는 걸 추천할게요. 이 아크로라는 브랜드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아, 요즘에 무신사가 일을 너무 잘해서 아크로라는 브랜드가 무신사에서도 이제 직접 구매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아쉽게도 아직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막 시향을 직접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 해외 수입 브랜드를 이제는 무신사에서 무료 배송으로 쉽게 받아볼 수 있다는 그 장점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추운 겨울에 어울리는 커피 향을 찾고 있었다, 그리고 저의 최애 커피 향수를 추천받고 싶다 하면은 저는 무조건 아크로의 어웨이크를 추천할게요. 이 향을 뿌리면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트렌치코트를 입고 안경을 이제 끼고 카페에 가요. 근데 주말에 가는 느낌이 아니라 여유로움의 끝판왕을 보여줄 수 있도록 평일에 카페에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이제 아인슈반을 시키고 한 잔 딱 하면서 책도 딱 이렇게 <laughs> 읽어주는 그런 저를 약간 망상에 빠뜨리게 하는 그런 향수인데요. 그만큼 저는 이 향수를 뿌릴 때마다 막 행복해지고 실제로는 일상이 바빠 죽겠는데 이 향수를 뿌리면 마치 없던 여유도 생기는 약간 그런 말도 안 되는 힘이 있는 향수라서 기회가 되신다면 이것도 꼭 한번 시향을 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커피 향수들은 끝이 났는데요. 사실 커피 노트가 들어가 있는 향수들은 그렇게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향수들을 궁금해 하실까 조금 걱정하긴 했는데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향수들이 몇 가지 있는데 뭐 초코 향수, 달달한 디저트가 생각나는 향수들, 아니면 과일 향수들 이렇게 더 많은 아이디어들이 있긴 한데 이런 향수들이 궁금하시다면은 꼭 댓글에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또 동기부여를 받아서 열심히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And remember guys, all's well that smells well. Thank you for watching today's video, and I'll see you in the next one. Bye!